안녕하세요. 오늘은 허벅지 안쪽 살 정리하는 방법 짧게 알려드릴게요. 먼저 다리를 골반 넓이 두 배 정도로 열어줍니다. 발끝은 팔자로 열어주실 거고요. 옆에서 바라봤을 때 엉덩이가 이렇게 빠져있지 않을 거예요. 배꼽은 등 뒤쪽으로 당겨 놓으실 거고 그대로 와이드 스쿼트로 내려가실 건데 내려갈 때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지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배꼽 등 뒤쪽으로 당겨서 그대로 내려가 볼게요. 네, 발끝 나란한 일직선상에서 팔자로 열어주시고 무릎을 접었을 때 구십 도가 안 되시는 분들은 다리를 간격을 조금 더 넓혀주세요. 네, 여기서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일직선으로 내려가셨다가 손은 만세 해줍니다. 내쉬면서 팔을 내리고 무릎을 펼게요. 엉덩이를 꽉 조여줍니다. 네, 이렇게 열 개만 가볼게요. 준비. 마시고 후, 하나. 힘드시면 팔은 그냥 허리에 두고 하셔도 돼요. 둘, 호흡 내쉬고 엉덩이 빠지지 않게 마시고 후, 셋. 마시고 앉았다가 넷. 계속 배꼽 등 뒤쪽으로 당겨주세요. 다섯, 엉덩이 조이고 마시고 내려갔다가 후, 여섯, 일곱, 마시고 여유 되시면 더 내려갈게요. 후, 여덟, 아홉. 내려갈 때 조금 빠르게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천천히 올라옵니다. 네, 이제 옆구리 운동까지 연결해서 해볼 건데요. 내려간 상태에서 side bending까지 해볼게요. 네, 그대로 앉으셔서 손 머리 뒤로 깍지, 팔꿈치 모아지지 않게 활짝 열어주시고 이때 허리 꺾이지 않게 배꼽 등 뒤쪽으로 당겨주세요. 그 상태에서 마시는 호흡에 왼쪽으로 내려가서 팔꿈치 무릎 터치하고 후 올라옵니다. 네, 이렇게 오른쪽 왼쪽 네, 열 개 가볼게요. 준비. 후, 하나, 둘, 셋, 넷. 계속 배꼽 등 뒤쪽으로 당겨놓고 다섯, 후, 여섯, 마시고 일곱, 여덟, 좀 더 버텨볼게요. 아홉, 열, 천천히 그대로 올라옵니다. 네, 팔 풀어주시고 어깨 한번 으쓱 하셨다가 힘 빼서 툭, 어깨 으쓱 힘 빼서 툭. 어깨를 돌려서 어깨 스트레칭 할게요. 네, 어깨 돌리기가 힘드신 분은 으쓱으쓱만 해주세요. 이제 반대로 뒤에서 앞으로 또 어깨 크게 천천히 돌려줍니다. 네, 제자리 돌아오셔서 발 지그재그로 모아주세요. 정말 짧게 오늘 허벅지 안쪽 살 정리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. 또 내일은 다른 루틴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